일단 마리나랑 체리노 얘기는 제가 유튜브에서 너무 많이 하기도 했고 얘네들은 이제 제 되게 중요한 아이들이다 라고 생방에서 되게 많이 얘기를 했기 때문에 마리나랑 체리노 같은 경우는 따로 청문회를 안 할 겁니다. 아니다, 노래를 끄자. 그러면은 얘들을 왜 따로 얘기를 안 하느냐라고 보면은 사실 현재 시점에서 마리나랑 체리노는 둘 다 너무 범용성이 좋아요. 예를 들면은 마리나 같은 경우는 전술대항전은 사실 지금 시점에서 말할 것도 없어요. 왜냐면 변수를 너무 잘 만들기 때문에 그래서 웬만하면은 있어야 되고요. 대부분 변수는 상대방이 만들긴 하지만, 그리고 이제 뭐 예를 들면은 카이텐 2페이지라든가 비나에서도 서브 탱커 경장감으로도 쓸 수 있고, 뭐 기타에서 여기저기 이제 좀 주력으로 쓸 수 있어요. 일단 아무튼 요즘 경장 탱커다라는 것 자체가 굉장히 메리트가 크기 때문에 마리나 같은 경우는 있으면은 분명히 밥값을 되게 잘합니다. 그리고 이제 불사라는 그런 특수성 때문에 고점 tactic에서 한정해서 불사를 켜가지고서 스킬 카드를 땡겨가지고 막 난사하는 그런 조합을 할 때는 솔직히 얘밖에 할 수가 없단 말이에요. 없으면은 고려해볼만 해요. 없으면은 내가 좀 어느 정도 전술대항전에 욕심이 있다 이러면은. 체리노 말할 것도 없어요. 얘는 그냥 총력전에서 일단 뭔가 한 자리가 빈다 그러면 일단 들어가요. 체리노 같은 경우는 혼자서 되게 많은 거래요. 데미지 증가도 해주고 코스트 증가도 있고 서브 탱킹도 해주고 배지도 있어가지고 잘 피하기도 하고, 그리고 이제 헤세드를 한 번이라도 해보셨은 분들은 아시겠지만 야전 헤세드에 체리노가 있냐 없냐는 너무 차이가 크기 때문에 사실 내가 헤세드를 좀 할 거다 아니면 총력전을 진짜 조금이라도 할 생각이 있다 이러면은 사실 체리노도 거르면 안 되긴 해요. 물론 이 아이도 통상입니다. 근데 문제는 이제 그거죠. 당장 체오카 시리즈도 나오기도 하고 한정 시리즈가 이제 좀 뒤에 좀 많이 몰려있다 보니까 이제 돌이 좀 없는 그런 분들한테는 약간은 조금 빡세긴 해요. 사실 이 아이들을 집는 것 자체가. 그쵸? 왜냐면은 이제 당장 몇 개월 있으면은 황룡대제 복각도 하는데 그 황룡대제에서 체오카랑 이런 애들 뽑아야 되는데 얘들 어떻게 뽑냐라고 뭐 이렇게 얘기할 수는 있는데 틀린 말은 아니죠. 그래서 만약에 여기 둘 중에 하나만 집는다고 치면은 총력전을 할 거다 체리노, 전술대항전 할 거다 마리나, 대충 이렇게만 보고 넘어가면 됩니다. 이 둘은 성능은 이미 보장이 돼 있는 아이들이니까 선택권으로 혹시 생각하실 거면은 추천합니다. 청문회는 따로 없이 이렇게 잡담 캡톡으로 진행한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. 이상입니다.